상익카 이상익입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차량은 폭스바겐 제타 2010년 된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많이 뛰어서 한 40만 킬로 좀 넘었네요. 지금 보고 있는 가운데 쪽에 크랭크 오일실인데 뒤쪽에 이쪽으로 엔진오일이 누유가 굉장히 많이 되어서 밑쪽으로 다 젖었습니다. 그래서 교체하는데 오토미션을 내려야 되고요. 주의할 점은 이쪽에 세로모타 시동모터를 빼면은 그 안쪽에 볼트가 방금 가르쳤던 그 부분을 탈거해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자체가 크랭크각 센서인데 크랭크 오일실하고 크랭크각 센서하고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서 장착을 해야 시동이 걸리겠습니다. 잘못 장착하면 위치가 틀어져 버리니까 시동이 안 걸리게 되고, 또 오토미션 올렸는데 시동 안 걸려서 또 내려서 다시 맞춰야 되고, 그렇게 하게 되면 되게 힘들겠죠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좋은 일 가득하세요. 하하하. <laughs>